안녕하세요. 10년 경력 수원중고차 카매니저 수니네 중고차의 윤순희입니다. 오늘은요, 고성능 폭스쇼바로 2.5인치 up 되어 있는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2018년 10월 등록, 실주행거리 6만 킬로대 렉스턴스포츠 2.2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1인 소유로 관리도 잘 되어 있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관리 잘 되어 있는 깨끗한 실키 화이트 펄 칼라고요. 전면부 그릴은 세미 튜닝이 되어 있어서 멋짐 한 스푼 추가가 되어 있고요. 후면부에는 인증 제품 면발광 신형 테일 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적재함 공간에는 스포츠 rack과 가로바, 스피드 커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프로드를 위한 메이엠 휠과 다이나프로 타이어도 4장 모두 짱짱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 편의사항에 3D around view와 험로 탈출을 위한 차동 기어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은 2천만 원입니다. 자, 2.5인치 차체 up이 되어 있는 깨끗한 화이트 컬러로 준비해봤습니다. 하부 관리 상태 먼저 확인해 드릴게요. 엔진 하부에는 기본 언더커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면부 하체 관리 상태 누유나 부식 없이 깔끔합니다. 운전석 쪽 서스펜션 보이세요? 쇼바 스프링 상태 너무 좋고요. 조수석 쪽 서스펜션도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번호판 상태도 깨끗하고요. 견인고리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 그릴은 렉스턴 레터링이 들어가 있게 튜닝을 해주셔서 너무 멋있네요. 운전석 라이트 상태 변색 없이 깨끗하고요. 조수석 라이트도 깔끔합니다. 본네트에도 잔음집 한 군데 없고요. 앞유리도 돌방이나 크랙 간 곳 한 군데도 없습니다. 오프로드에 딱 맞는 메이엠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다이나프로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트레이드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휀다 안쪽에 빨간색 대구경 스프링 보이시죠? 믿음직스럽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잔음집 없이 깔끔하고요. 사이드 리피터와 3D around view 카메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으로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틴트 시공도 들뜸이나 기포 없이 깨끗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하부에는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승하차 시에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외관 보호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뒤쪽 휠은요, 사용감이 조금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적재 위쪽으로는 진택 롤 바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로바도 있어서 이 위에도 적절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고요. 멋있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후면부로 넘어왔고요. 후면부도 하부 관리 상태 먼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뒷대후에도 커버를 입혀주셨고요. 레트로바 보이세요? 듬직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대구경 스프링과 그 옆으로 폭스쇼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원차체 판넬 옆으로는 소리박 사운드도 확인되시네요. 판넬에도 부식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후면부 하체 관리 상태도 전면부와 동일하게 깨끗합니다. 리어 게이트에는 스포츠 레터링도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데칼 스티커도 많이 장착을 해주셨네요. 오프로드 느낌이 물씬 납니다. 게이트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자, 게이트 부드럽게 잘 내려오고 있고요. 스피드 커버는 여기 잠금 버튼을 눌러서 열어주시는 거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개폐해서 돌돌 말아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간편하고요. 안에 내부도 잔음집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내벽에는 전기를 공급하실 수 있는 시거잭도 연결되어 있고요. 다 사용하신 커버는 다시 펼쳐서 잠금 버튼을 누르시면 잠깁니다. 양쪽 모두 잠궈주시면 돼요. 리어 게이트는 가볍게 들어 올려주시고요. 조수석 뒤쪽 휠 상태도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충분히 남아있고요. 조수석 측면에서 보셔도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쪽 휠 상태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충분히 남아있습니다. 깨끗한 화이트 외관인데 잔음집 없이 깨끗하고요. 메이엠 휠도 4짝 모두 깔끔하게 관리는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도 4짝 모두 여유감 충분히 남아있고요. 자, 실내 상태 옵션 사항도 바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깨끗하고요. 버튼들도 칠까짐 없이 깔끔합니다. 운전석 시트 6만 킬로대라 그런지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도 깔끔합니다. 운전석 시트 하단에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무릎 위쪽으로는 차체 제어 장치, 경사로 밀림 방지, 3D around view 적용되어 있고요. 뒷좌석 도어 트림도 깨끗합니다. 열선 버튼도 활성화되어 있고요. 뒷좌석 시트 상태 생활 흔적 오염 이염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코일 매트 두툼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탑승객을 위한 USB 단자와 시거잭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차에 탑승해서 시동도 걸어보고 내부 옵션 사항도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자, 차에 탑승했고요. 시동 바로 걸어볼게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핸들로 전달되는 잔떨림이나 진동도 전혀 없습니다. 계기판 상태 확인해 드릴게요. 계기판상 주행거리 62,012km 확인되고 있고요. 체크홀 이런 것도 한 군데도 없습니다. A pillar 쪽에는 오프로드용 손잡이가 있어서 승하차 시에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겠네요. 핸들 가죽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핸들 열선, 블루투스 오디오 기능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핸들 우측으로는 기본 크루즈 컨트롤 매뉴얼 버튼 활성화되어 있고요. 상부에는 실시간으로 전후방 카메라를 지원해주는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하이패스 확인되고 있습니다. 내비 화면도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후진기어 넣었을 때 3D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어서 주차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동그란 버튼을 누르시면 90도, 180도, 270도 살펴가면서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고요. 공조 버튼들도 칠까짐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버튼 활성화되어 있고요. 시거잭과 USB 단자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기어 옆쪽으로 WEP 버튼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에코, 윈터, 파워 세 가지로 주행 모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 뒤쪽으로 2륜, 4륜 조절 다이얼 확인되고 있고요. 컵홀더 공간도 깔끔합니다. 수납함도 1단, 2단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내 상태 옵션 사항 확인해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엔진 사운드 체크해 드릴게요. 자, 본네트 개방했고요. 오, 엔진룸 관리 상태도 너무 좋고요. 엔진 사운드도 리듬 깨지는 것도 없이 상당히 정숙합니다. 자, 지금까지 안내드린 1인 소유로 관리도 잘 돼 있고요. 주행거리 짧죠. 2.5인치 up 되어 있는 렉스턴 스포츠 안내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수니네 중고차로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차량 구입에 필요한 현금, 할부, 대차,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 탁송 거래까지 꼼꼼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